Hello.
뭐 노란 딱지?
Hey guys.
어, 역시 본토.
출연료는 어떻게 돼요?
닥쳐! 자, 한마디 해.
저작권은요?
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
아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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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는다. 뭐라고?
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
얘 말할 줄 모르네.
닥쳐 새끼야. 자,
기도티비 구독과 좋아요 까지
<laughs> 기도티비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?
해야죠.
어, 자, 한마디 해.
저요?
음,
할 말이 없는데. 아!
잘했어. 우진이 한마디 하라고.
낙타새.
아이,
여러분, 오늘 저 녀석 죽이고 깜빡하겠습니다.
<laughs> 기령이.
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.
아, 이렇게.
야, 승희 한마디 해.
후원 이용.
뭐야, 했어?
예.
인호.
출연료는 현금으로 주세요.
어, 알았어. 돈 줄게. 어.
이건 출연료죠?
어?
이건 출연료죠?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는, 나는 분명히 돈 갚았어. <laughs> 나는 돈 갚았어.
저는 저,
어? 돈 갚았어.
맞잖아.
맞잖아. 맞아, 안 맞아?
맞아.
맞아, 안 맞아?
맞잖아.
아, 그때 만 원 빌려서 내가 갚았잖아.
맞잖아.
저 이거 부정거래로 신고해도 돼요?
맞잖아.
뭘 어디다 신고해?
부정거래래.
저 여기 원장쌤한테.
<laughs> 어? 해, 씨발. 지금 가서.
혹시
어? 뭐야, 왜 안 나가? 어, 나가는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.
아, 유튜브가.
아이씨.
아,
아,
아니, 유튜브를 모르네.
모르네. 야, 이거 나간다 했는데.
유바.
내놔.
어, 여기.
만 원 내놔.
아, 새로운 유튜브가.
이 새끼야, 내놔.
창조경제.
아, 출연료 안 줬어.
그게 아니라 내가 만 원 줬어, 애들한테. 그걸로 음료, 네가 이자 얘기했는데 그걸로 그냥 음료수 사는 걸로.
제가 찍을래요.
어때? 콜? 이노?
뭐가요?
이노 오케이.
너 이자 줄 거를 다 같이 음료수 마시는 걸로.
저 아직 아직 이제 안 났는데.
기도쌤.
맞아요. 저도 이제
맞아요.
맞아요.
인호 인호 일주일
없어요.
이제 이 주 뒤부 이 주 이 주
뒤에요.
이 주
뒤부터 이제 나요.
이 주 뒤부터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.
뒤부터 이제 받을 이백
맞아요.
아, 그래?
네.
예.
그럼 만 원 다시 내놔.
싫어요.
<laughs>
<laughs> 유하.
자.
이거 저한테 있는 거.
오늘은 스님이 주신 공 공예주의
제가 찍을래요. 제가.
아니, 여기 놔두면 놔두면 자, 안녕하십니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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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가 이제 수업하는 거를 찍어야지. 이게 맞나 모르겠다.
제가 제가 볼게요.
가방 좀 치워봐, 동호야. 어?
아, 왜 그래?
내가 몰래.
근데 방금 어디에 파워헤드 같이 생긴 게 하나 굴러다니는데.